안녕하세요. 추경일 목사입니다. 오늘은 158페이지 훗날의 왕 사무엘상 16장 말씀입니다. 사울왕은 강한 군대가 있었습니다. 그는 여러 번 블레셋과 싸워서 이겼습니다. 하지만 그때부터 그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사울이 왕으로 있는 것을 더 이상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베들레헴에 있는 이새 집으로 가라고 하셨습니다. 거기에 가면 새 왕이 있을 것이라고 하셨어요. 이새는 아들이 많았습니다. 맏아들은 키가 크고 잘생겼어요. 이 사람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겠구나 하고 사무엘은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는 내가 택한 사람이 아니다. 사람들은 겉모습을 보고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지만 나는 사람들을 판단할 때에 마음을 본다 라고 하셨습니다. 둘째 아들도 아니었어요. 셋째도 아니었어요. 이새가 사무엘 앞에 데려온 일곱 아들 중에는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이 없었습니다. 아들이 또 있느냐? 사무엘이 물었어요. 이새는 예, 막내 아들 다윗은 지금 양을 지키고 있습니다 하고 말했습니다. 다윗이 들어오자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이 사람이다 하고 말씀하셨어요. 사무엘은 다윗을 특별히 축복해 주었습니다. 다윗은 앞으로 왕이 될 사람이었어요. 160페이지입니다. 사울 왕의 군대는 문제에 빠졌습니다. 골짜기 너머 산 위에 적군 블레셋이 진을 치고 있었어요. 양쪽 군대는 전쟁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아침에 블레셋 진에서 어떤 거인이 나왔습니다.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었어요. 그는 키가 2m 75cm나 되었답니다. 그는 투구를 쓰고 무거운 옷으로 만든 갑옷을 입고 있었어요. 그리고 칼과 창과 단창을 들고 있었습니다. 골리앗은 서서 사울왕의 군사들에게 외쳤어요. 너희 중에서 싸움을 제일 잘하는 사람을 하나 뽑아서 보내라. 나하고 둘이 싸워서 그 사람이 이기면 우리 백성이 너희 백성의 종이 되겠다. 하지만 내가 이기면 너희 백성이 우리의 종이 될 것이다. 그날 사울의 군대에는 아무도 거인과 싸우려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골리앗은 다음 날에도 다시 오고 그 다음 날에도 다시 왔습니다. 하루에 두 차례씩 그는 아무나 자기한테 덤벼보라고 큰 소리를 쳤습니다. 그러나 사울의 군사들은 날마다 꽁무니를 뺐습니다. 162페이지입니다.
그때 다윗은 아버지 이새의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이새는 다윗에게 군대에 나가 있는 형들에게 빵을 좀 가져다 주라고 했습니다. 다윗이 진에 가 있는 사이에 거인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소리쳤습니다. 나하고 싸울 사람을 택하라! 이번에는 사울왕의 군사들은 달아났지요. 다윗은 사울에게 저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겁쟁이로 만들도록 그냥 둘 수 없습니다. 제가 가서 싸우겠습니다. 하고 말했어요. 너는 아직 어리다. 네가 어찌 저런 거인과 싸운단 말이냐? 사울왕이 말했습니다. 다윗은 대답했어요. 저는 사자와 곰이 내 양을 빼앗아 가려고 할 때 그런 들짐승과 싸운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저를 사자와 곰의 발에서 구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저를 무사히 지켜 주실 것입니다. 그러자 사울은 좋다, 가라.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시기를 바란다 하고 말했어요. 사울은 다윗에게 자기의 투구를 씌우고 갑옷을 입혔습니다. 다윗은 익숙하지 않아서 잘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갑옷과 투구를 벗었습니다. 164페이지입니다. 다윗은 시내에서 돌 5개를 골라서 그것을 물매와 함께 목자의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다윗은 막대기를 손에 들고 골리앗 앞에 섰습니다. 거인은 다윗을 비웃으며 말했어요. 막대기로 나를 잡으러 오느냐? 내가 개인 줄 아느냐? 다윗은 너는 칼과 단창을 들고 나한테 오지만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와 싸우러 나왔다 하고 말했어요. 166페이지입니다. 다윗은 물매와 돌을 꺼냈습니다. 그리고는 잘 겨냥해서 골리앗에게 돌을 날렸지요. 돌은 골리앗의 이마에 박혔어요. 골리앗은 그대로 바닥에 엎드러져 죽고 말았답니다. 블레셋 군대는 자기들의 영웅이 죽은 것을 보고는 돌아서서 달아났습니다. 다윗은 물매와 돌 하나로 이스라엘 백성을 구해냈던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 즐거우셨나요? 다음엔 어떤 이야기 했을까요? 기대해 주세요.
평안교회 유치부.